하고 싶은 말을 우리 찬양 사역자가 말씀해 주셔서 저는 설교를 아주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 신앙생활 하지 않는데, 예수 믿지 않은데 오늘 지인의 초청을 받아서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셨든 저렇게 오셨든 마지못해 오셨든 억지로 끌려서 오셨든 선물 준다고 해서 오셨든 점심 식사 불고기 맛있는 거 해서 해서 뭐 준다 해서 오셨든 어쨌든 여러분은 가장 복된 자리, 가장 귀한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귀한 소식, 복된 소식을 오늘 사역자를 통해 들었고 또 여러분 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왕년에 그래도 참 이쁘고 아름답고 곱고, 그죠? 아유, 근데 세월이 빨리 지나가서 나는 원치도 않은데. 예? 여러분, 그나마 지금 염색도 하고 또 분장을 해서 그렇지, 분장 안 하고 만나면 제가 못 알아볼 볼 분도 계실런지 몰라. 제가 예전에 제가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 권사님 생 얼굴에 만났다 못 알아봤잖아요. 어, 누구세요? 어? 여러분, 어쩔 수 없어, 세월이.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 한 분도 예외 없이 여러분 이 땅을 떠날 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다 떠나야 돼요. 여러분, 아마 백 년 후에, 제가 좀 길게 잡았어요. 혹 여러분 가운데 혹 또 오래 사실 분 계실지 몰라서. 그래서 여러분 백 년 후에 이 땅에 계신 분 아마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그죠? 때가 되면 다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돌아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 돌아가야 돼요. 다 예외 없이 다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 예외 없이 다 돌아가는데 누구는 누구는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고통도 없는 영생복락에 영생복락을 누리는 천국으로 가고, 반면에 누구는 고통과 괴로움이 끊이지 않는, 고통과 괴로움이 끊이지 않는 그곳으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누구 한 사람 예외 없이. 그러면 누가, 누가 영생 복락을 누리는 천국으로 가고 누가 어? 영원히 끊이지 아니하는 그 괴로움과 고통이 있는 곳으로 가느냐? 그 기준이 무엇이냐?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 아까 말씀에 성경이 무엇으로 시작을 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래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부정을 하죠. 누군가에 의해 세상이 지어졌다 부정을 합니다. 저절로 생기고 자연 법칙에 의해서 이 온 우주 만물이 이렇게 자연 법칙에 의해서 굴러간다 그래요. 여러분, 이 수문교회 이 예배당, 여러분 저절로 지어졌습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지어졌다고 여러분 한 분도 의심하지 않고 믿을 겁니다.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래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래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셨다고 합니다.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사 생명이 된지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흙으로 빚어지는 육체하고 또 어때요? 영으로, 영으로 되어진 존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그곳에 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동산 나무에 각종 열매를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동산에 있는 모든 각종 열매들은 어? 다 먹되 내가 임의로 먹고 싶은 대로 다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이 아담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그러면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먹는 날에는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쁜 소식이 들려집니다. 복된 소식이 들려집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복된 소식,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없습니다. 그 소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근데 죄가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 죄가 없으신 그 사람이 되신 그 하나님이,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저와 죄의 삯은 사망인데 저를 대신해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그 죄값을 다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누군가에게 빚을 졌어요. 내가 천만 원 빚졌어요. 누군가가 대신 갚아주면 나는 그 빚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게 죄예요, 죄. 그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나는 영원히 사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뭐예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이 죄를 대신 담당하셨다는 것, 대신 지으셨, 지시고 그 죄값을 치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 이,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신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 지불하셨다. 이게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그분이 죄값을 다 치르시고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여러분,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원의 은혜를 누가 누리게 되느냐? 여러분, 믿는 자마다 그럽니다. 믿는 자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은, 이 복된 소식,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시고 부활 승천하셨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천, 부활하셨다. 이 복음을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여러분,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착한 일, 선한 일 해서 내가 착하게, 여러분, 내가 착하게 산다고 이 죄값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이 죄값이 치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치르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믿는 자마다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끝이다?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체는 흙으로 지음받았으니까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서 나누어지는 거예요. 누구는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는 그 영생 복락을 누리는 천국을 향하고, 누구는 여러분 고통과 괴로움이 끊이지 않는 그곳으로 멸망의 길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이 땅에 떠나야 돼요. 누구 한 사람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때 여러분, 야, 내가 그때 수문교회에서 목사님이 복음을 믿으라 할 때 믿을 걸, 믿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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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없어요. 여러분, 범사에 때가 있는 것입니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는 껄, 껄, 껄 해도 껄, 껄, 껄 하면서 멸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십자가에서 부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음을 여러분 믿는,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천국을 유업으로 얻는 그러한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또 이 찬양 사역자의 또 간증과 찬양 사역을 통해서 또 이 시간 들려진 이 메시지를 통해서 아, 그래, 하나님이란 존재가 있고 복음이 있고 또 이 복음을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얻고 천국을 유업으로 얻는구나. 여러분, 이게, 이것이 믿어져서 여러분 그 마음의 결단과 작정이 있는 분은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인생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날 나와서 여러분 값없이 주었대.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믿기만 하면. 그죠? 내가 그 값없는 은혜를 주셨는데 주일날 나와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고 그리고 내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복이 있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모두가 다 이곳에 앉아 계신 여러분 모두가 다 천국에서 만나는 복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